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 최종 리뷰할 제품은 삼성전자의 갤럭시북 플렉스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엄청난 완성도와 성능으로 인해 솔직히 돌려주기 싫은 제품인데, 솔직히 가격만 아니면 정말 먹튀하고 싶을 정도의 좋은 제품을, 네, 삼성전자 온라인 공식 파트너인 한사랑 CNC에서 대여를 해줘서 리뷰를 할 수 있었죠. 돌려주긴 싫은데 돌려는 줘야 되겠고, 아무튼 뭐 한사랑 CNC에서는 이런 제품들도 저에게 추가적으로 대여를 해줘서 제가 리뷰하는 데 도움을 주셨습니다. 고마워요. 네. 자, 아무튼 자, 이제 그러면 늘 해오던 방식대로 성능 리뷰 해보고 최종 리뷰 장단점 비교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PassMark 돌려봤습니다. PassMark 돌려보니까 5244점 정도 나와요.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 전체 퍼포먼스로 봤을 때 상위 91%에 치우쳐 있는 상당히 괜찮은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CPU 그리고 MX250의 성능을 평균 이상으로 끌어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하드웨어 스펙은 100% 다 활용을 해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 가 정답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배터리 모드로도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배터리 모드로 하니 약 470점 정도, 아니 4700점 정도 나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이야, 400점 정도 낮아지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체감 성능으로 봤을 때는 배터리 모드, 유전원 모드 그렇게 체감 성능이 달라지진 않을 정도의 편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발열 테스트 해봤고요. 풀 로드 상태로 유지를 하면서 발열 테스트 진행을 했습니다. CPU 온도 같은 경우는 68도에서 72도로 U계열 치고, 아, G계열 치고는 아이스레이크잖아요. 아이스레이크 치고, 네, 나름 잘 뽑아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풀 로드 상태에서의 CPU 기가가 clock이 0.9기가밖에 안 돼요. 네, 1기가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빡센 작업을 장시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면은 성능 저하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부분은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발열 테스트 중 표면 온도를 한번 찍어봤어요. 그래서 키보드 상단부에 약 41도 정도 올라가는 걸 확인했습니다. 41도면 뜨겁긴 해요. 단 실질적으로 손가락이 닿는 이 키보드 부분은 40도가 넘지 않기 때문에 발열로 인한 불편감은 솔직히 크게 발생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소음 테스트도 진행을 했습니다. 풀 로드 상태에서 소음 테스트 진행을 했고요. 네, 데시벨 측정기 요 터치패드 앞에 두고 측정을 해보니 45데시벨 정도 나옵니다. 45데시벨이면은 보통 일반적인 오피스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제 방에 아무것도 안 해놓고 해놓으면은 40데시벨 정도 나와요. 나름 정숙한 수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소음 때문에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일은 많지 않으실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디스플레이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디스플레이, 삼성 디스플레이 잘 만들죠. 해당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우선, 네, 컬러 볼륨이라는 거 써요. sRGB 이런 거 쓰지 않고 컬러 볼륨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컬러 볼륨 100%를 지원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보통 모니터 같은 경우는 밝기에 따라서 색재현율이 좀 편차가 발생을 하는데, 이 컬러 볼륨은 네, 밝기에 따라서도 동일한 색재현율을 가져가는 그런 포맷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해당 모니터의 밝기는 600니트로 확인이 되었고요. 정말 밝은 모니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모니터 짱. 네. 자, 이제는 게임 테스트 돌려봐야죠. 게임 테스트. 우선은, 게임 테스트 돌리기 전에 배터리 먼저. 배터리 테스트 돌려보니까 유튜브 최대 밝기로, 최대 밝기예요. 600니트 최대 밝기로 진행을 해보니 8시간 26분 나왔습니다. 배터리 충분합니다. one day 노트북으로는 충분한 배터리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게임으로 넘어갈게요. 게임 롤 최상옵 60프레임 나왔습니다. 여기 조금 최하옵이 60프레임 나왔어요. 이게 조금 이상한 게 모든 게임이 60프레임에 고정이 됩니다. 제가 혹시나 캡처보드 문제인가 해서 별도로 아예 그냥 캡처보드 연결 안 하고 내장 디스플레이로 해봤는데 60프레임이 제한이 걸려요. 왜냐하면 디스플레이 자체가 60Hz이기 때문에 요거를 락을 걸어 놓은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 게임 테스트는 솔직히 예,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네, 60프레임밖에 안 나요. 자, 롤 최상옵 60프레임 나오고요. 롤 최하옵도 60프레임 나오고요. 옵치 낮음으로, 최대 낮음으로 플레이하면 또 60프레임 나오고요. 네. 하지만 옵치를 최상옵으로 플레이를 하니 30에서 45프레임 정도 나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버워치 정도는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는 성능을 보여주는 그런 하드웨어 스펙과 성능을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이게 60프레임으로 계속 잠겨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노트북 리뷰하면서 처음이에요. 네, 요거는. 근데 뭐 과소비되는 에너지, 그런 전력이라든지 혹은 퍼포먼스라든지 발열을 제어하는 데는 확실히 좋긴 하거든요. 뭐 테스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CPU라든지 GPU 활용률이 좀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60프레임 제한 때문에. 그래서 좀 더 효율적인 자원 분배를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장점, 단점 찝어드려야죠. 자, 첫 번째 장점, 모니터예요. 모니터. 기본적으로 600니트로 밝고 색재현율도 짱짱하고 좋고요. 여기서 이제 또 부스터 쓰면은 더 밝아집니다. 아웃도어 모드라고 해서 더 밝아지는데, 모니터로는 절대 흠집 잡을 게 없어요. 요거 모니터 갖고 흠집 잡으면은, 아니, 그 사람은 욕먹어도 쌓일 정도로 정말 빠방한 모니터를 갖고 있습니다. 네, non-glare 타입이 아닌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예, glare 타입이 아무래도 더 선명하고 하기 때문에 빛반사가 문제가 되는데 밝기로 그런 걸 다 커버를 해버린다 라는 부분, 첫 번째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장점은 네, 팬입니다. 요쪽 우측에 보면은 늘 보던 방식의 갤럭시류의 펜이 보입니다. 네, 보이시죠? 이 제품 같은 경우 이렇게 노트 작성하라고 하고 이런 메모장에 들어가서 이렇게 메모를 할 수 있어요. 메모. 네, 잘 써집니다. 늘 생각하던 그런 갤럭시 노트의 필기감을 그대로 갖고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넣을 수 있는 이렇게 구멍이 별도로 있으니까 잊어버릴 일도 없고 항상 펜과 함께 이런 터치패드를 들고 다닌다, 필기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들고 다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 돌아가는 건 당연히 아시겠고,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겠죠. 예, 괜찮죠? 그 부분이 두 번째 장점. 자, 그 다음 장점은 편의성 부분이 되겠어요. 편의성, 뭐가 좋냐? 우선은 많이 아실 텐데 무선 충전 지원합니다. 무선 충전. Function 키 누르고요. 어디 있냐? 여기 있다. F11 누르면은 무선 공유 켜짐하고 이 상태에서 핸드폰 무선 충전 지원하는 아이를 올려놓으면 이렇게 충전이 됩니다. 이런 것도 있고 삼성 스마트폰을 연결하면 덱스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물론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칭찬받아 마땅하다고 생각을 해서 넣었습니다. 자, 다음 장점. 썬더볼트예요. 썬더볼트. 이쪽에 보시면 썬더볼트 포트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고 이쪽 부분은 썬더볼트는 아니에요. 하지만 충전은 되는. 그래서 썬더볼트 두 개를 지원하기 때문에 엄청 빠른 속도의 외장 그래픽이라든지 혹은 오디오 인터페이스라든지 혹은 겁나 빠른 SSD를 연결해서 최고의 속도를 느끼면서 쓸 수 있다. USB PD 충전은 덤이고요. 그런 부분이 장점이다. 자, 마지막 장점. 스피커 부분이에요. AKG, 여기 보이시죠? AKG 스피커. 일반적으로 노트북은 하단 부분에 스피커를 넣어놔서 이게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그런 형상으로 이제 음악이 틀어지는데, 얘는 측면에 아예 있다 보니까 그런 반사되는 음 없이 아주 청명한 사운드를 보여줍니다. 한번 여기 들어보실까요? 자, 플레이, 소리. 들리시나요? 숨이 될까? 네, 아무튼 스피커로 문제 혹은 불만 가질 것 전혀 없는 그런 고퀄리티의 사운드를 보여준다라는 게 마지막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단점 넘어가죠. 단점. 자, 첫 번째 단점. 포트 구성입니다. 네, 포트 구성 보시면은 여기 이어폰, USB Type-C, PD 충전 지원하는 거, 그리고 썬더볼트 2개. 그게 끝이에요. Full size USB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마우스를 연결을 하더라도 별도 젠더를 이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USB Type-C 허브를 이용을 한다든지 혹은 요런 부가적인 액세서리가 필요하여 할 수는 있으나 요런 것들을 들고 다녀야 된다라는 부분이 단점일 것 같고요. 두 번째 단점, 가격입니다. 비싸요. 네, 비싼 거 아시죠? 네, 200만 원이 훌쩍 넘는 가격으로 확실히 완성도는 정말 끝판왕이긴 하나, 완성도 진짜 좋긴 하나, 비싸긴 해요. 네, 그 부분이 비싼 게요. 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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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요. 네, 비싸요. 네, 그 부분이 두 번째 단점. 그리고 마지막 단점 같은 경우는, 네, 늘 삼성 노트북에 제가 지적하는 부분이죠. 기본 프로그램이 막, 예, 뭐 바이러스 백신부터 해갖고 이상한 거 많이 깔려 있습니다. 요런, 예, 맥피, 요런 거 당연히 PC를 지켜주고 이제 보호해주는 거는 좋긴 하나, 네, 성능 저하가 꽤나 발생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랬어요. 저는 체감상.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 지울 수도 있어요. 지울 수도 있긴 한데 신경 안 쓰는 분들은 그냥 쓰다 보면은 PC가 왜 이렇게 느리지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요거는 조금 기본적으로 제공은 해주되 깔아는 안 주는, 혹은 깔더라도 선택해서 좀 내가 깔기 싫으면 안 깔고 이렇게 했으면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추천 대상이 어떻게 되느냐. 큰 화면과, 네, 긴 배터리와 나름 가벼운 무게와 외장 그래픽과 펜이 필요하고 터치도 지원했으면 하는 제품이 필요하다면 그냥 완벽한 노트북이죠. 예, 완벽한 노트북. 정말 게이밍 노트북이 아닌 완벽한 노트북을 원하신다라고 하면 이 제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에 AS까지 포함해서. 예. 정말 그 다른 제가, 예, 삼성 노트북 리뷰했었잖아요. 거기랑은 솔직히 확실히 다른 게 터치와 이 펜을 지원하는 게 확실히 큽니다. 네, 요거가 주는 만족감이 꽤나 있어요. 네, 이런 뭔가 직관성이라든지 터치로 인해서 발생하는 그런 시너지가 확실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돌려주긴 싫지만, 네, 안 돌려주면 저는 신고를 당할 거기 때문에 나름 정리를 해서 돌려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갤럭시북 플렉스 제품 최종 리뷰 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